자코모 푸치니 1858년 12월 22일에서 1924년 11월 29일. 이탈리아의 작곡가. 작품으로 라보엠 라보헤메이, 토스카 타스커, 나비부인 매덤 버터플라이 등이 유명하다. 유려하고도 애절한 정에 넘치는 선율, 자신의 양식에 적합할 뿐만 아니라 청중에게도 호소력이 큰 대본의 선택 등에 의하여 큰 성공을 거두었다. 루카 출생. 아버지는 음악학교 교사로 종교음악 작곡가이기도 하였으나 어려서 사별하였다. 일찍이 앙제로니에게 음악을 배우고 10세 때 루카의 어느 성당의 오르간 연주자로 있으면서 악재를 인정받기 시작하였다. 그리고 즈베르디의 아이다 아이더를 듣고 나서부터 작곡가가 될 것을 결심, 1880년에 마르게리타 여왕의 장학금과 그 밖의 후원으로 밀라노의 음악학교에 입학, 폰킬리의 지도를 받았다. 재학 중 스승의 권유로 첫 작품 빌리리 빌리를 어느 현상에 내어 실패하였으나 리코르디 출판사의 후원으로 상연되어 성공을 거두었다. 그 후 잇따라 오페라를 발표하고 1893년 토리노에서 상연된 마농 레스코 마논 레스코노, 그의 이름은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하였다. 1896년 토스카니니 지휘로 라보엠 라보헤미를 상연, 성공을 거두고 1900년에는 로마에서 토스카 타스커가, 1904년에는 밀라노에서 나비부인 매덤 버터플라이가 초연되어 찬사를 받았다. 1907년 미국으로 건너가서는 그곳에서 제재를 얻은 서부의 처녀라 펜시얼러 델 웨스트가 1910년 뉴욕에서 초연되고 1918년에는 각각 내용이 전혀 다른 3부작의 Tu il Tevero 수도녀 안젤리카 수어 엔젤리코 지안니 스키키 자니 스키치가 역시 뉴욕에서 상연되었다. 그 후 투란도트 터엔도스의 제작에 착수하였으나 완성을 보지 못하고 죽었다. 투란도트는 알파노에 의하여 완결되어 1926년 밀라노에서 토스카니니의 지휘로 상연, 대성공을 거두었다. 푸치니는 그 자신의 말대로 극장을 위하여 작곡할 것을 신에게서 명령받은 사람이었다. 그의 작품은 유려하고도 애절한 정에 넘치는 선율, 극장의 요청에 대한 본능적인 감각, 자신의 양식에 적합할 뿐만 아니라 청중에게도 호소력이 큰 대본의 선택 등에 의하여 성공을 거둘 수 있었다. 그리고 그의 오페라는 여성 등장인물의 묘사에 뛰어나 미미, 토스카, 나비부인, 안젤리카 등에게 주어진 선율은 청중의 가슴을 파고드는 것이 있다. 또한 나비부인 투란도트 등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이국 취미적인 체제를 즐겨 선택한 것으로도 유명하다.
푸치니는 이탈리아 오페라의 금자탑이라고도 할 수 있는 베르디의 여러 작품의 뒤를 이어 인간 목소리의 표현에 의한 황홀감을 추구하는 이탈리아의 전통을 딛고 서서 당시의 베리즈모의 물결에도 씻기고 또한 만년에는 20세기 새로운 수법도 조금씩 받아들이면서 이탈리아의 근대적인 오페라의 길을 걸어간 작곡가였다. 작품에는 위에 든 오페라들 외에도 칸타타 아리따운 이탈리아의 처녀들, 관현악곡 전주곡, 그리고 실내악곡, 가곡, 오르간곡 등이 있다.